그죠? 자, 과거 완료는 과거보다 더 과거에 일어난 일입니다. 어, 일. 근데 우리가 그 과거 완료라고도 말하지만 대과거라고도 말하잖아요. 그게 정확히 말하면 어떤 개념이냐면 이런 개념이에요. 우리 수학 아시잖아요. 부분집합 뭐 이런 거, 그죠? 이 전체가 과거 완료잖아요. 그죠? 과거. 글씨 잘 쓰죠? 네. 과거 완료면 <laughs> 이 과거 완료 안에 여러 가지 용법이 있습니다. 뭐 계속의 용법, 뭐 완료의 용법, 뭐 결과의 용법 있거든요. 그 중에 일부에 해당하는 게 무슨 과거다? 대과거인 거예요. 이 두 개가 서로 곧 같은 건 아니에요. 그죠? 얘가 범위가 더 넓고, 네, 이 안에 포함, 그렇지. 그렇게 보시면 돼요. 이해 가셨습니까? 자, 그러면 예를 들어서 어, 뭐 이런 게 있다고 칩시다. 그냥 눈으로만 봅시다. 눈으로. 다 지울게 이제. 다 했으니까. 자, the man, 그 남자는 live in America, 뭐 유에스라고 합시다. 그는 미국에 살아왔어요. twenty years. 이렇게 되거든요. 자, 그럼 잘 보시면 이게 has였다면 지금도 이십 년째 사는 게 되는 거야. 근데 had라고 한다는 건 과거의 어느 시점에 이십 년간 살긴 살았는데 지금은 살지 않는다는 거죠. 그죠? 이런 게 이제 과거 완료입니다. 어, 과거의 시점에 일어난 어떤 그런 것들, 그죠? 대과거는 조금만 자세히 말씀드리면 이런 거죠. 나이 같은 이런 예문 많이 봤죠? 그죠? They, 아이고, they had already 뭐 이런 거 본 적 있습니까? Eaten up my all food 이런 거 있죠. 내가 집에 도착해 봤더니만, 그죠? 집에 도착한 게 이미 언제입니까? 어, 집에 도착했던 게 이미 과거거든요. 도착해 봤는데 그놈들이 그 전에 내 음식을 다 먹어치워 버렸어요. 과거보다 더 과거. 이게 바로 대과거인 거예요. 이해가시죠? 요것도 엄연히 보면 과거보다 더 과거이기 때문에 대과거라고도 볼 수 있겠지만, 여기에 해당한다고도 볼 수 있겠지만, 사실은 과거에, 그렇죠. 그렇죠. 어떤 결과적, 이거는 결과적인 얘기고요. 그죠? 결과 완료된 얘기고요. 이거는 이십 년 동안 계속 라고 해서 계속의 용법으로 보거든요. 조금 차이가 있죠. 그죠? 네, 그래서 과거 완료가 곧 대과거다 이렇게 하시면 곤란하고, 대과거는 말 그대로 동일한 선상에서 얘기하는데 어떤 게 더 과거인가 밝혀주는 게 대과거라 보면 돼요.
이해가시죠? 거의 비슷하긴 비슷합니다. 네, 그래서 너무 크게 에, 이렇게 고민하면서 구분하실 필요는 없어요. 음. 자, 그리고 당연한 얘기지만 had 피피의 형태로 쓰고, 자, 요 네 가지 용법을 나타내거든요. 그 중에 얘 있죠? 얘를 대과거라고 하는 거예요. 이해가셨죠? 자, 그래서 이건 뭐 책에다가 바로 써봅시다. 아, 아이고, 내가 도착을 했던 게, 극장에 도착을 했던 게 이미 언제입니까? 과거인데 그 이전의 시점에 시작을 해버렸죠. 요게 바로 뭐예요? 요게 대과거. 왜냐면 이 had begun이라고 하는 이 개념은 아까 드린 요거에는 해당이 안 돼요. 이거는 라이브의 행위가 계속됐던 거잖아요. 그죠? 계속이에요. 근데 이거 시작을 계속하고 있습니까? 이거는 계속의 행위가 되지 않죠. 시작은 스타트. 딱 어느 순간이잖아. 계속으로는 안 돼요. 네, 이런 게 대과거입니다. 자, 그래서 우리 시험에서는 얘를 싹 빼놓고 이렇게 쓴다든가 이러면 될까요? 안 될까요? 안 된다는 거지. 이해가시죠? 네. 자, 여기랑 비교해 보시면 좀 명확해질 겁니다. Until last month. 지난달까지는 그녀는 뭐 해본 적이 없다?
파리에 방문해
방문해 본 적이 없다. 이런 거죠. 경험이 없었다라는 거죠. 경험의 용법인 것이지 이게 대과거는 아닙니다. 이해가시죠? 네, 대과거를 명확히 하려면 이런 것처럼 그 일정 시점 전에 게 여기 나와줘야 된다는 거죠.
이번에는 갔는지 알 수 있어요.
음. 어, 이것만으로는 모르죠. 근데 요거는 과거에 대한 정보만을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. 그 지난달 이후로는 얘가 갔는지 안 갔는지는 아무도 몰라. 이 말만으로는. 어. 이해가시죠? 이런 겁니다. 자, 근데 결과인데 내가 봤을 때 이 프린트의 이 용법을 다 뭐 구분하라 그렇게까지는 안 나올 것 같은데요. 그죠? 네, 주로 대과거 위주로 좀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뭐 필기를 많이 해서 어렵게 갈 부분은 좀 아닌 것 같고요. 그죠? 네, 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역시 예외적인 거. 자, 요거 네모 한번 해볼까요? 우리 시간의 접속사 중에서 대과거가 중요하게 쓰이는 건 이런 경우입니다. 뭐가 먼저 일어났는지를 좀 밝히려고. 그죠? 네, 아까처럼 여기 보시면 내가 집에 간 게 먼저냐, 그들이 내 음식을 다 먹어 치운 게 먼저냐, 오고 나서 다 먹었느냐, 다 먹었는데 왔느냐, 이 문제죠? 네, 근데 이제 이렇게 표현하면 자동적으로 이게 더 먼저 일어난 일이 된다는 거지. 그죠? 근데 만약에 접속사를 이거를 쓰지 않고 요거를 딱 써버린다면, 이렇게 되면 이거 이후에 이게 일어났다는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앞뒤 관계가 명확해지죠. 이 접속사 덕분에. 대과거 안 해도 됩니다. 이때는. 이해 갔어요? 네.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자, before이나 after처럼 처럼 시간의 전후 관계를 분명히 알 수 있는 접속사와 함께 사용될 때 이렇게 돼 있죠? 이건 안 읽어도 되고요. 어, before이나 after가 쓰였을 때는 네, 단순 과거 시제를 사용할 수 있다. 즉 대과거를 쓰지 않아도 된다. 이런 얘기죠. 이해갔습니까? 네, 그럼 잘 볼까요? 그녀가 서울로 이사를 했어요. 근데 이사하기 전에 종종 낚시를 갔대요. 그러면 이 시간의 개념이 어떻게 되냐면 이사를 했던 게 과거인데 그 이전에, 이사하기 전에 낚시를 자주 갔다 이거죠. 네, 근데 지금 여기 연결어가 뭐가 있습니까? before이 있네요. 뭐가 먼저고 뭐가 나중인지 얘가 명확히 해준다는 얘기죠. 그럴 때는 굳이 대과거 안 쓰고 그냥 단순 과거 해도 된다는 얘기. 이해 가셨죠? 네, 그래서 이게 아닐 때의 had 피피의 표현 주의하시면 나머지는 어렵지 않을 거예요. 네, 자, 여러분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한 십 분밖에 안 남았지만 문제를 쫙쫙 풀어봅시다. 네, 숙제를 정해야죠.